아, 악녀 벌써 졸리면 어떡해.
나 어떡해 졸려. 나 지금 일어난 지 열두 시간 지났다고.
아, 누가 열두 시간이나 지금까지 버티래.
나 그래서 나 지금 핫식스 먹어가지고 지금 각성 상태거든. 그래서 제정신 아니야.
평소엔 제정신이었어 그러면?
그것도 제정신은 아닌데 더 제정신이 아닌 거지.
악녀 졸리면 안 돼 진짜.
음.
왜 그래.
괜찮아. 오, 오히려, 오히려 지금 텐션 열.
아니 그게 아니라 튜토리얼 해놨어?
아니 튜토리얼 같이 하는 거 아니야? 멀티인데?
아니야, 튜토리얼을 깨고 하는 거야, 멀티는.
튜토리얼 핸드폰을 받아야지 멀티 가능하대.
그거 하는데
진짜 악녀 뭐 해놓은 게 없냐 너. 어떡해.
말을 미리 해주던가 그러지 그랬어.
할 줄 아는 건 그냥 욕밖에 없어 그냥.
그래! 욕밖에 못할라 지금 나는!
그러니까 투보님한테 차였지.
소리 났구나, 진짜로. 예?
에?
예, 예, 예.
성함 코레트 병신으로 할 거야.
<laughs> 뭐?
<laughs> 성함 코레트 병신으로 할 거야.
아 왜 그래 나한테.
코레트 사랑해로 할 거야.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왜?
<laughs> 코레트 사랑해라고 해야지.
아니 그건 진짜 왜 그러는데.
코레트 결혼하자라고 해야겠다.
살려주세요.
싫어요.
<laughs> 아 제발요.
살다 살다 성희롱으로 협박을 당하네.
아유.
어 뭐야?
너 진짜 미쳤냐 점내야? 너 오늘 합방인데 튜토리얼도 안 해놓은 거야 지금?
해야 돼? 나 그 멀티 해본 적이 없어서 몰랐어.
야, 너는 튜토리얼부터 멀티가 되는 게임이 있냐?
그래!
생각을 해봐.
일곱 시까지잖아!
있으면은 일곱 시에 모여서 야 그럼 아,
<laughs> 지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모여가지고 오프닝하고 각자 찢어져가지고 튜토리얼 해야겠냐고.
미안하다.
저도 지금 저 지금 패권했어요 처음으로.
일단은 그거 본인도 해당이신 거 아시죠, 코레트님?
뭐야? 튜토 안 했어? 나 예은으로 한다.
그러면 각자 튜토 깨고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아, 저 졸려서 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알았어, 그러면 튜토하고 만나?
어, 튜토하고 만나지 안 만나니? 당연한 얘기 하지 마.
너, 오, 너 오늘 죽었어, 씨. 너.
나 말고 투보님 죽어 그냥.
어우, 저 그냥 투기방패 세우려고 불렀죠? 이거 보니까. 지가 딜 다 넣은 다음에 그냥 나를 방패로 사용하려고 부른
아유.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것 같은데.
이름은 지었어 악녀?
응, 나 지었어, 예은으로.
무슨 섬이야?
나 지금 증명사진 찍는 중이야.
증명사진도 찍어야 돼?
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그럼 일단 귀여운 건 아니네.
그치.
일단 지금 방송화면 보고 있는데 머리에 손잡이 달고 있는 거 봐라. <laughs> 킹킹가위로 잘라가지고 저거 뭐야.
귀엽잖니.
근데 캐릭터 귀엽기는 하다. 이거 눈 존나 땡그란 거 완전 귀엽던데. 그거 엄청 귀여워. 땡글땡글한 거.
어? 아, 이거.
존나 빙구처럼 나오네. <laughs>
<laughs>
그 템템버리는 튜토리얼 하러 간 거야?
그러면 저도 튜토 깨고 올게요. 이따 봅시다 다들.
오케이.
다 깨고 옵시다, 서로.
바이바이.
시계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지만 여러분 모두에게 무인도 생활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해드릴게요. 얘 누구야? 아 귀여워. 너구리도 저, 저, 저. 나 혼자 이사 온 거 아니었어? 빨. 아 열받네 진짜. 아 너. <laughs> 그니까 들, 한국말 들리는 것 같다니까? 어 캠프파이어다. 왜 나? 아, 아, 왜 우리 둘 싸우냐? 진짜 어이가 없다. 나도 여기서 청소나 하고 싶다고. 너 청소 못했다고 다 아는 줄 알아? 어, 여기도 나뭇가지가 있다. 주워. 저기도 있다. 엔피씨 패자고? 마음 같아서 그러고 싶은데 언제나 말했듯이 게임 속에 난 너무 약하다. 현실 반영했었으면 내가 다 죽여놨지. 열받는데.
<laughs> 잠깐만, 조사해봤다고? 조사가 아니고 네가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걸 왜 같이 한다고 구라를 쳐? 이건 같이 하는 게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로. 이 새끼 같이 하는 게 뭔지 모르는 거야? 어이가 없네.
형 달릴 때 왜 팔을 벌리고 뛰어?
나는 호카게가 될 거야! 이 세대는 귀멸의 칼날이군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어라? 어, 근데 이제 무인도 아니지. 내가 이름을 정하는 거구나, 이제.
섬이름 이예은의 서민이 이은도 추천드립니다. 이은도면 근처에 폐병원이 있으려나.
이름도. 음. 문도. <laughs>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laughs> 괜찮은데? 야, 이걸로 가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laughs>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그, 이, 이거 누가 한 거라고요? 누가 했어요? 또 뭐를, 뭐, Cherry Blossom? 어, 괜찮다. 나루호도. <laughs> 도로 설마 나와요? 아니죠. 아, 설정이 가능해? 아, 도로도 돼. 섬으로 하자. Threesome. <laughs> 야, threesome 괜찮은데? 야, threesome 너무 괜찮은데? 야, threesome 괜찮네. 이 각인데, 이거? 취향저격 오지네. 괜찮다. threesome으로 가자. 너 섬 이름이 뭐야? 나 threesome. threesome. 그러네, 주민도 딱 세 명이네. 나 간다. threesome 한다.
엄마, 이 형 이상해요.
아, 왜? 야, three라는 이름도 되게 괜찮다. 그냥 three도 괜찮네. 그죠? 자, 어때? 이제 다 정해졌구리? 그럼 모두 동시에 이름을 외치는 거야? Three! 좋아, 좋아. 저 멋진 이름이야. threesome이라고 왜 말 안 해? 이거 뭐부터 이거 새로운 threesome이야! 당연히 섬이지! Threesome이지! 당연히 섬이지! 좋아, 오늘 이것은 우리 threesome의 이름을 붙여준 부모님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우리 threesome의 관련된 중요성은 중요성 나한테 말하라고? 진짜? Threesome 주민대표
경찰은.
나한테 다 맡겨! Threesome은 나한테 맡겨! 건배해, 건배해. 아, 우리 그럼 threesome과 모두의 행복을 위해, threesome의 행복을 위해! 아, 오케이, 쉬어야겠다. 어, 오케이, 텐트 들어와. 어, 여기, 여기 내 방이야? 이게 내 방이야? 텐트, 이 텐트가 내 방이야? 뭐야, 아무것도 없네? 아, 침대구나. 아, 이렇게. 이제? threesome에서 첫날 밤이다. 요즘 작업하가 나와보구리. 어, 텐트로 들어가고 꼬박 하루가 지나도록 안 보였다고? 나 하루 동안 잤어? 아, 피곤해서. 그건 그렇고. 어, 중요한 물건. 핸드폰? 맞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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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악녀 지금 뭐 하는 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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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속보 템템버린 배 줍는 중.
빨.
뭐 하는 거야, 니 지금?
<laughs> 깨문 깨문 파열 장작 금방 끝낼게요.
아니, 아까 시작한다고 하고서 나, 너 아직도 안 끝났어.
왜, 왜 근데
님들 섬 이름 뭐임?
네 개인가?
오빠 핸섬.
어, 오빠랑 근데 잘 어울린다.
<laughs>
오빠랑 되게 잘 어울린다.
오빠 핸섬.
나는 threesome.
아, 미친. 너랑 잘 어울린다.
악녀 신고할 거야.
아, 왜 신고하는데? 섬 이름 그렇게 찍으면 어떡해.
아니, 쓰리섬보다 낫지.
공격 일섬은 재미없는데. 나 그래서 생각한 게 나루호도랑 배출 한도 생각해왔단 말이야.
왜, 왜, 제, 아. 대충.
<laughs> 배틀그라운드. <laughs> 아, 고민돼.
근데 님들 저거 일단 템템을 빨리 지워봐. 십 초 안에.
어머.
코레, 코레또.
야, 그래, 괜찮은데? 그래 또?
코, 코레또.
안녕하세요.
야, 너 뭐 했어?
나는
나 너를 사랑해도.
아, 야, 생각보다 평범하네.
<laughs> 그러게.
나 threesome 했어. 네.
와, 핸드폰 줬어. 근데 일단 스위치 친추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투보 빼고 다 돼 있네. 투보랑 해야겠다.
어?
어?
어? 친추한다고. <laughs> 친추도 하지 마냐고.
질투나게 하지 말라고.
미안, 미안. 투보야, 미안해. 친추 못하겠다.
아.
아, 씨발! 야라! 야라, 왜 그러냐! 나 중고나라에서 삼십팔만 원을 거래했는데 이거 템템 누나랑 한번 거주하려고!
미안하다. 그래. 알았어. 추해, 추해.
템템
미안하다.
아싸.
누나를 위해서. 템템머리 빨리 책임져.
맞아, 날 책임져.
데리고 살아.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뭐라, 너 받았어?
<laughs> 얘라, 나도 좀 몰아주라! 맨날 왕따, 왕따지만 했는데.
부모님이 나중에 책임해.
너,
나 오프라인 알, 왜?
<laughs>
와우.
왜 어째서?
너 친구창에 오프라인으로 떠.
어, 난, 난 몰랐어.
템템머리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너네 집에 이상한 게 들어갔어.
그러네.
어디, 어디, 내 집이 어딘지 어떻게 하는데?
와. 아, 얘들아.
점자, 점자, 나 됐지?
열매 있잖아.
점자, 나.
내가 그, 아, 두부 나가! 내 집이거든?
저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근데 여기.
스스로 깨워주세요.
<laughs> 나가라고.
<laughs> 예은이가 존나 신기하다. 뭐야 저거.
티셔츠 뭐냐? 씹덕티냐?
야, 비켜!
<laughs>
나 내리지 못하잖아! 나 끼라고!
나 저거 깨울 수도 있네 이거.
우와, 옷
여러분 각자
점자, 커플티 하자, 커플티.
갈아입었다.
어...
어떻게 갈아입어?
핸드폰 열고 my design 누르면 돼, my.
기다려봐.
바로 일어나면은
아, 씹덕티 입어. <laughs> 아니면 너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씹덕티?
어, 그것도 귀엽다.
난 씹덕티 마음에 들어.
씹,
갑자기 누가 기타 쳐요.
뭐야?
씹덕티!
어떤 새끼가 기타.
점자, 씹덕티!
그거 난데?
어? 씹덕, 아니, 실프 오빠야, 저거?
옆에 나야. <laughs> 방울이.
<laughs> 계속 왜 씹덕티 아니냐고. <laughs> 막 그랬다고.
템템 누나를 위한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거냐고?
<laughs>
이야, 잘한다.
음정, 기타 음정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너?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같이 그거 좀 해놓고 나중에 또 다시 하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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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모님 오늘 이것 때문에 했는데 씨.
울어?
<laughs> 아니
난 그래도 템템 누나 삼아가지고 괜찮, 괜찮아.
그래, 야, 너 템템이 누웠던 침대에도 누워봤잖아.
이 정도면 사십만 원 뚝딱이지.
그럼.
아이씨, 이걸로?
맞지, 맞지. 날아가버린 사십만 원.
템템버린.